안녕하세요. 집구해줘 황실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고강동 신축아파트 소개해 드릴게요. 이 현장은 한개동 9층 건물 총 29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늘은 방 3개, 화장실 2개의 타입에 테라스가 정말 운동장만하게 넓은 테라스가 있는 타입을 소개해 드릴게요. 원종역까지 도보 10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현장이고 또 신월 IC도 인접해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지역의 이동도 편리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스에서는 고강선사 유적공원이 또 보이게 되거든요. 또 바로 앞에 위치해 있는 거니까 산책하기에도 좋습니다. 먼저 주차장부터 살펴보면 필로티 자주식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그럼 올라가서 내부 설명 드릴게요. 전실 공간은 신발장 총 4칸 시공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전신 거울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밑으로 하부 띄움, 그리고 정면에 일괄 소등 버튼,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시공되어 있어요. 내부로 들어오면 바로 우측으로 첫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이 방은 가로 세로 3m가 조금씩 넘게 되고요. 그래서 성인 자녀분이 쓰시더라도 괜찮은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침대랑 책상 한 4칸의 옷장도 충분히 배치가 가능할 만큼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요. 그리고 바닥을 보면은 이렇게 대형 타일이 시공되어 있어요. 무늬도 정말 멋있는 폴리싱 타일이 이렇게 시공되어 있는데 방들까지 이렇게 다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안쪽 공간에는 다용도실은 아니고요. 소방 대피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철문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공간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서 짐 보관을 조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 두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이 방은 가로 세로 한 2.7m 정도 되는 방이에요. 첫 번째 작은 방보다 약간은 좀 작아졌긴 했는데 침대랑 책상 그래도 한 두 칸의 옷장 정도는 배치가 가능할 것 같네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요. 그리고 이 방이 좋은 거는 여기 약간의 테라스 공간이 있거든요. 보시면은 콘센트랑 수전 다 설치가 되어 있고 공간이 많이 작지는 않아요. 이 정도면은 책상 앞에 가져다 놓고 자녀가 노트북 갖고 나와서 잠깐 공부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 아니면 머리를 잠깐 식히러 나오셔도 좋을 것 같고 티타임을 갖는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맞은편으로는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 타일이 정말 독특한데요. 골드 색상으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 안쪽에 레인 샤워기, 코너 선반, 세면대, 양변기, 젠다이 선반과 수납장 모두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오면 거실이 좀 독특하게 되어 있거든요. 이쪽 공간이 이렇게 따로 나오는데, 그리고 또 바로 옆으로는 두 번째 작은 방에서 봤던 약간의 테라스 공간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원형 티테이블이라든지 좀 놓고 차 한잔 하는 공간으로 활용해 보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런 공간이 있으면 가족들이 잠깐 휴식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면 좋으니까 이런 공간이 있다는 점도 장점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거실로 활용하시면 되는 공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가로 사이즈가 3.6m 정도 되는 거실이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입니다. 우물형 천장으로 간접 조명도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에 소파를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한 4인용 소파 들어가기에 충분한 공간으로 되어 있고 맞은편에는 폴리싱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으로는 정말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거든요. 한번 나가볼게요. 테라스 공간이 정말 너무 <laughs> 넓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벤치도 3개가 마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파고라라든지 파라솔 놓고 이제 가족들끼리 외부 식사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 테라스가 또 좋은 거는 주변에 이렇게 시선 교차할 만한 건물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만의 프라이빗한 테라스 공간으로 활용하기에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쪽 측면에서는 이렇게 낮은 산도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경치도 감상하시면서 외부 식사하시던지 차 한잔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바닥은 방수 페인트로 마감되어 있고요. 전부 벽면에는 난간이 이렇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 앞으로는 이렇게 처마도 잘 되어 있으니까 어닝을 따로 설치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점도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아마 수전 설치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옆으로는 주방 공간이 있는데요. 아까 이 공간 <laughs> 설명드리면서 테라스를 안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 공간도 이렇게 작지 않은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많이 넓은 건 아닌데 세로 폭도 이 정도면은 테이블 하나 정도는 갖다 놓을 수 있을 정도로는 되고요. 벽면은 난간 설치 잘 되어 있고 콘센트, 수전 모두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화분을 좀 키 높은 화분들 좀 갖다 놓으면은 거실에서 이렇게 감상하는 재미도 있을 것 같고, 여기서도 이렇게 바로 정면으로 이렇게 낮은 산이 보이고 있어서 이 부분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으로는 주방 공간이 있는데요. 거실과는 이렇게 분리형 주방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식탁 자리로 쓰시면 좋을 것 같은데 위로는 선반을 예쁘게 시공을 해놨고, 저라면 여기 밑으로 벤치형 이렇게 의자를 놓고 식탁도 한 6인용을 갖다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 식탁 자리 예쁘게 사용하시면 되고, 여기에 장식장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 확보가 되어 있고요. 3구 가스 쿡탑 위로는 매립형 후드 시공되어 있어요. 그리고 싱크볼 위로는 주방 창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하부장 모두 화이트 색상으로 시공되어 있는데 이렇게 유광으로 시공되어 있어서 뭔가 더 깔끔하고 화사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 자리 확보가 되어 있고, 김치 냉장고는 여기 안쪽으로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용도실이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되어 있고요. 세탁기랑 건조기는 안쪽 보일러 앞으로 시공을 하고 이 남는 공간에 김치 냉장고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거실 옆으로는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은 가로 세로 3.4m 정도 되는 안방이에요. 그래서 여긴 붙박이장이랑 침대, 화장대 모두 배치가 가능할 만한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입니다. 창은 세로로 이렇게 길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테라스가 좀 보이게 되고요. 그리고 옆으로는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은 골드 색상이었는데 부부 욕실은 약간 블랙톤의 이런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안쪽 샤워 공간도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체형 비데 변기, 그리고 세면대, 터치형 조명 거울, 수납장 모두 시공되어 있고 넉넉한 사이즈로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 고강동 신축 아파트 소개해 드렸는데요. 테라스가 워낙 넓게 되어 있어서 이런 넓은 테라스가 필요하셨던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테라스가 넓은 만큼 분양가는 조금 있어요. 더 궁금하신 내용은 위에 연락처로 전화 주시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